네. 자, 1번 문제는 뭐 세지에서 누구나 예상했던 이제 고지도죠. 동양의 고지도, 서양의 고지도. 특히 이제 제일 중요한 지도 두 개가 딱 나왔네. 선생님이 그랬잖아. 이 고대 지도인데, 고대 5세기 이전의 고대 지도인데도 근대 지도학의 태동이다. 이게 고대인데 근대 지도학의 태동이다 그랬어. 뭐냐면 지구를 구체로 인식했다. 3D로. 그 증거가 바로 두 개라 그랬잖아. 맞아. 경위선을 볼 수 있다. 그 다음 얘 같은 경우는 원뿔 도법을 썼다는 얘기죠. 그 다음 메르카토르 지도는 여러분 너무 잘 알다시피 이제 항해용 지도고요. 항해용 지도고 당연히 이제 경위선이 그려져 있죠. 여러분들. 당연히 지구를 구체로 인식했던 도법, 원통도법 들어가 있다는 거. 그래서 꼭 중요한 내용이 말도 할 수 있어요. 자, 메르카토르 하면은 꼭 기억할 내용 두 가지가 뭐였죠? 원통도법을 썼기 때문에 지도상의 두 직선이 등각항로이며, 두 번째가 이제 고위도로 갈수록 경선 간격과 위선 간격이 점점 확대. 거기 딱 나와요. 방위가 정확한 지도죠. 이 방위가 정확한 지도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그 다음 이거는 김종호하고 우리 이제 최한기 만든, 그죠? 지구 전후도, 조선 후기에 역시 경위선과 역시 도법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경위선을 주로 볼 수 있죠. 그러니까는 여기서 이제 경위선 개념이 적용되었나요? 다 해당이 되는 거죠. 근데 아메리카 대륙은 누가 있어요 지금? 여긴 없고 여기 아메리카 대륙 보이잖아. 그죠? 지구 전도가 주로 구대륙, 지구 후도가 주로 신대륙. 신대륙이 이제 아메리카가 표현되는 거죠. 그러니까 답을 찾는 건 전혀 요 두 개가 이제 이해가 되는 거지 뭐. 그러니까 요거 가가 바로 이제 기억이 되는 거고. 또 둘 중에 우리나라에 제작된 건 어느 겁니까? 요 이름이 써 있잖아. 메르카토르라고. 이게 우리나라에서 지도를 만들었는데 프톨레마이오스나 메르카토르란 말을 썼을 리가 없잖아. 이게 문제를 좀 내시는 분이 좀 디테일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자, 2번 같은 경우도 익숙했는데 아까 선생님이 이제 그 라이브 해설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건 우리가 많이 봤죠. 강 이름 다 했잖아. 런던의 템스강, 파리의 세느강, 뉴욕의 허드슨. 요거 이제 세계 최상위 도시의 강은 알고 계셔야지. 일본의 이제 도쿄에 내가 또 강조한 게 스미다. 그렇죠. 그거까지도. 뭐 타워 브릿지 이거 모르는 사람이 없고 우리가 5000 해가지고 런던이라는 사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요게 무슨 뭐야 그러니까 이게 거의 0이라는 건 본초 좌우선이죠. 우리 적도의 위도가 0도잖아요. 본초 좌우선의 경도값이 또 0도지. 그지?
그런 것들도 좀 힌트가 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유럽연합인 EU 본부 많이 했잖아. 원빈, 오빠, 이부, 브뤼셀, 벨기에 수도인 브뤼셀이죠. 뭐 나토 본부도 있긴 합니다만은. 그 다음에 요건 선생님이 안 가리킨 부분이야. 하지만 라이브 때 말씀드렸듯이 오페라 하우스가 어디 나라 있는지 모르는 사람이 있다면 아까 얘기했지만은 일론 머스크의 화성 탐사선에 좀 같이 가셔서 거기서 좀 정착을 하는 게 어떻겠냐. 저는 그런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여기가 신혼여행 가가지고 이 하버 브릿지를 요렇게 걸어서 요렇게 지났던 기억이 납니다. 거기 상품이에요. 관광 상품. 근데 이제 그런 걸 모르더라도 우리가 이제 봤잖아. 남반구에서 33도죠. 그럼 대충 어딘지 알잖아. 우리가 남해기선에서 약간 아래쪽. 늘 말씀드리지만은 남해기선하고 냉대 사이가 온대다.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온대 기운데? 요게 또 힌트죠. 우리가 배웠지만은 요것도 봐봐. 이 호주 같은 경우는 120 이스트하고 150 이스트 사이에 걸쳐 있거든요. 그렇다고 그래서 우리가 이거 뭐 뉴질랜드라고 생각할 리는 없잖아. 뉴질랜드는 날짜 변경선 근처라서 거의 170도가 넘어가거든요. 이 경도값이, 동경값이. 그럼 내가 늘 말씀드리지만 모를 때는 꼼꼼히 더 보셔야 돼요. 그럼 이제 우리가 배웠잖아. 요거는 호주의 동안 쪽이구나. 그지? 시드니 무슨 기후라, 기후 문제는 아니지. 무슨 기후라고 배웠죠? 온대 동안형. 그러니까 비유동몬이죠. 비유동몬. 그죠? 온대 습윤인 거죠. 고르게 내리는. 자, 유엔 본부는 어디 있습니까? 뉴욕에 있잖아요. 국제기구 본부 같이 나올 때 다 해주시면 되고, 요것도 최근에 이걸 잘 보셔야 돼. 최근에 수도, 그러니까 주요 국가의 수도, 그 다음에 1위 도시, 뭐 이런 것들 자꾸 물어봐. 그래서 이것도 알짜 기출 때 한번 프린트를 나눠드렸어요. 1위 도시와 수도가 다른 나라 있잖아. 튀르키예 수도는 앙카라, 1위 도시는 이스탄불. 뉴질랜드의 1위 도시는 승근아? 틀려도 괜찮아. 1위 도시는? 1위 도시는? 그래, 오크랜드, 오크랜드. 우리의 땅이잖아. 우리 오크들의 땅, 오크랜드. 그 다음에 이제, <laughs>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수도는 웰링턴. 그렇지. 그런 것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요게 이제 최근의 경향이니까 요런 것들 잘 여러분들이 정리 좀 해주고 내가 또 해드렸고, 에펠탑, 뭐 파리, 뭐 이런 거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호주는 우리 배웠잖아. 인구 밀도 제일 낮은 대륙이 어디라 그랬어? 오세아니아죠. 호주가 속한 오세아니아. 그래서 호주는 사람이 부족해서 제조업도 발달하지 못했다고 말씀을 드렸고, 사람이 부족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땅이 뭐다? 오지. 그죠? 아웃백이라 했잖아. 아웃백. 그런 것들을 우리가 다 배웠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항구 도시냐 그랬는데 런던은 우리가 유럽의 공업지역 때 배웠잖아. 런던 요렇게 했을 때 런던 어디 있다고 배웠어? 요 정도 있었잖아. 런던은 해안 도시가 아니죠. 그지? 그런 지도를 봐도. 요 벨기에 브뤼셀 역시도 내륙 도시고요. 근데 요거는 여러분도 알지만은 여기 이름에 써 있잖아. 지금 하버라고. 하버, 하버, 하버. 그죠? 이거 틀리면 바버. <laughs> 바버가 되는 거예요. 바버.